자, 여기는 서원곡 씨름장이고요. 경남대학교 씨름 선수들이 연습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메인은 창원특례시청 씨름단 씨름 실음 선수가 연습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오늘의 출연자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창원특례시 씨름단 임상민입니다 오늘 촬영에 임하는 자세는요? 앞에 카메라가 많아서 긴장되지만, 최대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뜻하지 않게 이런 복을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의 선수를 만났는데요. 뜻하지 않게 만난 선수 누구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김상아입니다. 어, 어떻게 오늘 이렇게 시간이 되셨어요? 아 네, 오늘 상균이 촬영한다 해가지고 네. 좀 눕겨주려고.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차원 특례 시청실단 공식 계정을 통해서 네. 얼굴을 많이 뵀는데요. 실물이 더 뭐라가 날씬해 보이시네요. 살이 좀 쪘는데 그렇게 봐주신, 봐주신다니 감사합니다. 네.